입에서 입으로 전해 내려오는 울산의 설화가 무용으로 재해석됩니다. 울산의 설화 자란전에는 사랑에 고뇌하고 의리와 절개를 지키는 한 여인의 이야기가 펼쳐집니다. 80분간 웅장한 음악과 애절한 춤, 시와 노래가 함께하는 영화 같은 춤의 무대가 연출됩니다. 모는 종이에 우리가 살아가는 지역이 심어집니다. 각 지역의 전통 건축, 현대 건축, 자연환경을 사진과 모형을 통해 선보이는데요. 지역민의 삶이 어떻게 건축으로 표현되고 재해석되는지 탐구할 수 있는 시간을 선사합니다. 뿐만 아니라 미래 건축사를 책임질 건축학도들이 어떻게 더 나은 도시 공간을 만들지 고민하는 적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.
건축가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떻게 이 건물들을 풀었을까 하는 과정을 저희들이 보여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울산 각 지역에 있는 건물들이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지어주는구나 하는 걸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
진한 묵향이 가득합니다. 한국서예협회 회원들의 작품들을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는데요.
각종 서체와 다양한 무늬나 그림이 많이 있으니까 작품을 보시고 우리 서예에 조금 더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.
남녀노소 할 것 없이 즐길 수 있는 서예의 매력에 흠뻑 빠질 수 있는 시간을 선사합니다. 다양한 서예와 문인화 작품들이 관람객들을 기다리고 있는데요. 지난 1년 동안 한 획 한 획 정성으로 써내려간 작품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주말엔 문화 김이윤입니다.